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있지만 미리 찬양하는 것이 더 아름답거든요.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믿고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로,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기로, 위기를 축제로 바꿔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기로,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나는 찬양하고 노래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우리도 똑같이 이 말씀을 인용할 수 있는 것이죠. 다윗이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습니다. 난 노래하고 찬양할 것입니다. 먼 훗날 포로지에 가 있는 하나님이 징계와 심판을 받아서 어려움에 처한 누군가가 그 말씀을 정해서 나도 역시 다윗처럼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. 아직 포로로 귀환되지 않았어요. 그죠? 포로로 귀환되지 않았지만 나는 이곳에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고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노래하기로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이 시편 108편 1절이 오늘 대한민국에 우리들이 해야 될 찬양이에요. 우리들이 해야 될 하나님의 믿음의 선포이기도 한 것이죠.